스노우피크 텐트 너무 비싸지 않으신가요? 큰맘 먹고 구매하려 해도 인기 있는 라인업 가격을 보면 이백만 원이 넘어서 선뜻 구매하기 어렵습니다. 이번에 보다 다가가기 쉽게 팔십구만 원 텐트가 나왔는데요. 이십오 년 일월에 새로 출시한 스노우피크 랜드네스트 쉘터입니다. 엔트리 라인으로 기존에 나왔던 스노우피크 텐트들에 비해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출시되었고 이십오 년 신상 텐트인데도 실사용 리뷰가 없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는 랜드네스트 쉘터를 현재까지 네 번 사용했고요. 추가 옵션을 선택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부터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세 가지 부분도 포함해서 텐트 자체로만 봤을 때 실사용 유저로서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앞서 말했던 이백만 원 텐트들은 사 인 기준으로 공간이 나오는 것들과 비교한 것이고요. 어쨌든 이너 텐트를 포함해서 팔십구만 원이라는 가격에 정말 놀랐습니다. 스노우피크 랜드네스트 쉘터 설치 난이도는 가장 쉬운 편에 속하는데요. 다양한 폴대 텐트를 사용해 보셨다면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센터 폴대가 A형으로 되어 있고 릿지 폴대에 연결만 해주면 자립이 되는데요. 폴대를 사용하는 텐트 중에 설치가 가장 쉬웠습니다. 바람이 안 부는 날에는 도어 패널 양쪽 끝부분에 팩을 각각 두 개씩 총 네 개만 받고 사용도 해봤는데요. 안정적이었고 바람이 불지 않을 때는 팩 네 개면 충분했습니다. 첫 번째로 단점이 아닐 수도 있지만 충분히 단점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폴대를 끼울 때 링핀에 끼우는 구조인데 고정시킬 때는 확실한 방법이지만 다소 옛날 방식이고요. 요즘은 똑딱이처럼 똑 하면 끼울 수 있는 폴컵 형태로 많이 나오는데요. 개인적으로 최신식으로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아쉬움, 저는 두꺼운 webbing끈에 pack down을 하고 조여주면서 텐트 각도를 맞추는 것을 선호하는 입장에서 아직도 고무줄을 쓴다는 것은 다소 아쉬웠습니다. 고무줄이 탄성이 좋아서 바람에 강할 수는 있겠지만 스커트를 바닥에서 완벽하게 밀착하고 싶은 입장에서 스커트 부분이 살짝 뜨는 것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든 이유가 있겠지만 저는 webbing을 여유롭게 풀어놓고 설치 후에 webbing을 조여서 텐트 각을 맞추는 게 편해서 그런지 이 부분도 아쉬웠습니다. 양쪽 도어 패널과 옆문으로 사용할 수 있는 A형 폴대 사이에 삼각 도어 패널이 있는데요. 열 수 있는 부분이 많아서 개방감이 좋았고 입구로 사용하기도 편하고 좋았습니다. 양쪽 삼각 패널 윗부분에는 환기구가 있는데요. 겨울에 저는 보통 가운데 쪽에 난로를 위치하는 편인데 제 기준으로는 환기구 위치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텐트 길이는 가로 육백이십, 세로 삼백육십으로 꽤나 넓은 편이고 텐트 안쪽 끝부분을 보면 죽는 공간이 별로 없는 편입니다. 그리고 리빙쉘 텐트 종류 중에 높이가 많이 높은 편인데요. 텐트 가운데 가장 높은 부분은 이백십 센티미터, 도어 패널 쪽 가장 낮은 높이는 백팔십 센티미터로 내부에서 돌아다닐 때 키 백팔십까지는 머리나 허리를 숙이지 않고 다닐 수 있다는 점도 좋았습니다.
실제로 이너 텐트 없이 노는 공간으로만 사용한다면 테이블과 의자 세팅 위주로 여덟 명까지 사용하기 좋았습니다. 이너 텐트는 텐트 전체 길이의 육백이십 중에 이백이십 공간을 차지하는데요. 이너 텐트 설치 시 성인 기준으로 네 명 기준 테이블과 의자를 세팅하고 취침할 때는 네 명 자는 공간으로도 충분했는데요. 성인 다섯 명에서 오버하면 여섯 명까지도 괜찮았습니다. 저는 이너 텐트 설치할 때 항상 그라운드 시트를 깔아주는데요. 이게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이 아니라서 전용 그라운드 시트를 구매하고 싶었는데요. 매트와 시트를 세트로 판매하는 옵션이 있는데 어쩔 수 없이 세트로 구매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세트로 묶어서 판매하는 게 세 번째 단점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당연히 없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매트 두께가 정말 얇아서 자충 매트나 에어 매트는 무조건 깔아주셔야 합니다. 바닥이 축축해지는 것 때문에 저는 그라운드 시트는 필수라고 생각하는데요. 저처럼 그라운드 시트 사이즈를 딱 맞게 사용하는 것을 선호하시면 무조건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다른 제품으로 대체하실 수 있다면 선택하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담이지만 제가 라이트 형제 옹기 매트를 랜드네스트 쉘터 이너텐트 전용으로 맞췄는데요. 같이 사용하니까 냉기가 안 올라와서 좋았고, 매트와 시트 세트를 선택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 중이시라면 라이트 형제 옹기 매트를 깔아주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루프플라이를 설치를 하지는 않았는데요. 루프플라이 가격이 십만 원 초반에 나온 것은 스노우피크 텐트들 치고 가격이 낮게 책정되었다는 게 나름 좋았습니다. 면 텐트가 아니라 결로는 당연히 감안할 수밖에 없고, 루프플라이를 끼우고 두 번, 안 끼우고 두 번 사용해봤는데요. 루프플라이는 무조건 구매해야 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요즘에는 몇 년 안 된 브랜드지만 원단과 부자재를 훨씬 좋은 것들을 사용하는 텐트들이 많은데요. 제품 자체만 보면 가격 대비 대체할 수 있는 텐트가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분들은 스노우피크 텐트를 사용하고 싶었는데 사 인용 가족 텐트로 사용하고 싶거나 리빙쉘 롱프로나 랜드락 사이즈를 봤는데 이백만 원이 넘어서 가격이 부담스러우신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엔트리 라인으로 비교적 낮은 트림이지만 풀세트 구매 시 백이십오만 원이 나오는데 스노우피크 브랜드를 좋아하시고 써보고 싶으셨다면 나름 괜찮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실사용 느낌으로 가볍게 리뷰를 해봤는데요. 다음 주에도 또 다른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